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11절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일까요? 물론 맞기는 하지만 그것은 예수 믿는다는 것의 일부를 나타내는 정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살아가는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이란 나를 드러내며 살아왔던 지난날의 삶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나타내는 삶으로 날마다 새롭게 변화하면서 성숙해가는 삶의 과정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성경 말씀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자기만 위해 살아가던 죄인인 사람을 찾아오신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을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셔서, 그래서 소위 우리가 믿어지기 시작하면 평생에 걸친 변화의 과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어떤 변화의 과정이냐면 우선 삶을 대하는 태도가 진지해집니다. 그리고 친구를 바라볼 때에도, 친구를 선택할 때에도 기준이 달라집니다. 물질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게 되고 무엇보다도 시간을 사용하는 태도도 달라지게 됩니다. 가장 핵심적인 것은 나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나를 바라보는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바라보는 눈으로, 하나님이 우리 이웃을 바라보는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고 나서 어떤 것이 달라졌습니까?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성경은 성도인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심으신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들로 이 세상에 심으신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내 삶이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을 가리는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본문은 그렇게 생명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이 세상에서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세상과는 어떻게 구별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건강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서로를 섬기고 어떻게 서로를 세워나가야 되는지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과거와 다른 더 성숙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교회 안에서도 나아가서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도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1절 말씀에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라는 말이 1절 말씀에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이유가 우리를 위하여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실 때에 그 고난을 대하는 태도, 고난을 걸어가는 삶의 그 자세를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본을 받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걸로 갑옷을 삼으라. 여러분, 갑옷은 언제 입습니까? 전쟁 때 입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신앙생활은 이 세상에서 편안하게 여행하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죄를 그친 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를 끊은 자라는 뜻입니다. 죄와 결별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뜻은 이 땅에서 이제 남은 내 인생을 이전에 살았던 것처럼 내 뜻을 따라서 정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 결단하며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갑옷을 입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도의 삶은 예수 믿기 이전과 예수 믿은 이후의 삶으로 나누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나의 삶은 어떤 삶이었습니까? 혹 입만 열면 욕으로 가득하고 또 내 뜻대로 해야 직성이 풀리고 세상의 가치 기준을 가지고 살아오진 않았습니까? 쾌락을 쫓아 살아온 내 인생은 아닙니까? 그렇다면 예수 믿고 나서 나의 삶은 어떻게 변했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가운데 믿지 않는 친구들은 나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예수 믿고 많이 달라졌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똑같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각자의 인생을 살아갈 때 바라보는 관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현재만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울고 웃고 살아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님이 오실 날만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의 관점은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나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눈앞의 것만 바라보고 울고 웃는 삶입니까? 두려워하는 삶입니까?
우리의 삶은 주님과 함께 새 하늘과 새 땅을 걸어가야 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과거와 같이 살았던 때는 지나간 때로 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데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눈앞의 것을 가지고 울고 웃는 인생, 그런 인생이 아니다. 또 그저 죄만 짓지 않으려는 소극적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기쁨과 행복의 인생을 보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3절과 4절 말씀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세상 가운데 익숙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참으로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권세를 쫓아갈 때 섬김을 쫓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다른 사람이 육신의 쾌락을 즐길 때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다른 사람이 물질을 쫓아갈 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갑니다. 2000년 전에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고 비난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신다고 하는 예수님의 재림은 오지 않고 그렇게 섬기고 그렇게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갔던 그리스도인 역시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조롱했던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아무 유익이 없는 증거로 바라보았습니다. 일부 성도님들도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죽으면 믿음이 아무 소용없는 것으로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5절 말씀에 놀라운 역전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 다시 말하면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았던 사람이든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터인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왜 믿지 않았든지 사실대로 고해야 될 시간이 온다는 겁니다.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으면서도 또한 믿음의 사람들의 그런 삶의 모습을 보았으면서도 왜 믿지 않았는지 그것을 하나님 앞에 사실대로 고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이 자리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확실하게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는 것이 걱정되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모른다고 하는 것이 걱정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은 어떤 삶입니까? 세상 사람이 이상히 여기는 삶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낯설어 하시는 삶입니까? 오늘 교회와 성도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이 교회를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배당에 나가는 것을 제외하고는 다를 바가 없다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의 십자가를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고 예수 믿기 이전에 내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어떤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목걸이를 목에 거는 것 말고, 자동차 뒤에다가 물고기 그림 스티커를 붙이는 것 말고, 주일날 아침에 차를 타고 교회에 오는 것 말고, 언제 어디서나 내 마음과 행동과 언어가 늘 믿는 자로서 청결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도는 얼마나 오래 살까를 걱정하기보다는 어떻게 살아갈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시편 90편 말씀에 모세의 기도에 보면 인생을 70과 80 아프지 않고 살아가더라도 우리 인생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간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하룻밤처럼 지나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루하루의 삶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살아가셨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하늘나라 법정에 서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7절에서 11절 말씀은 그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두 번째 기회는 없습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여러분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의사 선생님에게 시간의 선고를 받았다면 지금 하던 일을 계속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은 단순해질 겁니다. 여러분, 재해가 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중요한 건 몇 가지 아닙니다. 덮고 잘 이불, 마실 물, 조금의 음식만 있으면 됩니다.
성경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 가지 말씀을 기억한 것 같지만 단순하게 풀면 이런 말씀입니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정말 시간이 없어. 이것이 우리 귀에 대고 외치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오셔도 부끄럼 없는 삶을 살아가란 말입니다. 그럼 어떤 삶이 종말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합당한 삶일까요? 첫째로는 세상의 부패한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선한 양심을 따라 살아가려면 시대를 분별하고 정신을 맑게 해서 기도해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도해서 깨어있지 않으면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없고 세상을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뜨겁게 사랑하는 겁니다. 그것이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의 합당한 삶입니다. 여기서 뜨겁게라는 말은 마치 운동선수가 마지막 한 바퀴를 남기고 자신의 온몸을 불태우는 것처럼 온몸을 던지는 사랑을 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마라톤 선수가 이제 42.195를 달리고 맨 마지막 바퀴를 돌 때 자신의 몸을 온전히 던집니다. 다시 말하면 종말에 합당한 삶은 이렇게 자신을 온몸에 던지는 사랑을 하라는 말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서로 사랑할 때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서로 사랑할 때 이해하게 됩니다. 서로 간의 깊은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게 됩니다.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는 교회가, 뜨겁게 사랑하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 잘 사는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됩니다. 세 번째, 서로 잘 대접하는 교회가 이 시대의 건강한 교회입니다. 1세기 초에는 대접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처럼 좋은 숙박시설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또한 예배당이 이렇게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대접하려면 내 가정을 내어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보통 3일 정도 머무는 것이 상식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상 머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될 것은, 대접한다는 것은 보통 힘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해 보면 오늘날 많은 사람은 대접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왜 대접이 어려운 것일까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대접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내 방법대로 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대접하라는 얘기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내게 잘못한 사람까지도 서로 그렇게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누군가를 골라서 대접하는 것은 대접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더 중요한 말씀은 원망 없이 하라는 겁니다. 원망 없이 하라는 말은 대접이 어렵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무엇 때문에 대접이 어려울까요? 물질 때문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많이 들어가는 것일까요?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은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섬기고 또 섬겨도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을 만날 때 대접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에 상처받습니다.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를 할 때 나는 많이 대접해 주었는데 저 사람은 내게 원하는 만큼 대접해 주지 않을 때 관계가 끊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은 어떤 경우라도 불평하지 말고 주님을 섬기듯이 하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의 말씀을 잘 정리해 보면 대접은 깨어 기도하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뜨겁게 사랑하고 영혼을 품은 사람이 대접을 하게 됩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대접은 내 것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건강, 하나님이 내게 주신 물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네 번째, 종말에 합당한 성도의 삶은, 교회의 삶은 마지막 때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근데 그 은사는 나를 나타내라고 주신 은사가 아니라 서로를 섬기라고, 교회를 세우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니까 청지기같이 봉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니란 뜻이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은사는 내 특권이 아닙니다. 반드시 사용해야 될 책임입니다. 베드로는 은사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말하는 은사, 하나는 봉사하는 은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 특별히 여러분 영적인 교사, 우리 선생님들, 또 속회 인도자님들, 선교회장님들, 여러분 말씀을 인도할 때 사람의 말로 하면 안 됩니다. 기도해야 되고, 두려워해야 되고, 고민해야 되고, 연구해야 되고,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도록, 하나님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또한 봉사하는 사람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공급하시는 이란 뜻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공급해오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내가 공급하면, 이렇게 섬기면 내 인생이 바닥날 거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 하나님이 채우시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채우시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채우시는 겁니다. 오늘 사랑하면 또 내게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봉사할 때 착각하는 것은 내 능력 때문에 하는 거로, 또 내가 능력이 없어서 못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항상 베이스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다시 오심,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바탕이 돼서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내 인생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은 현재의 관점에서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비교하고 원망하는 삶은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에 심으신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입니다. 이 종말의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잊지 마십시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마지막 때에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영원 구원이라는 목적을 잃지 않는 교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뜨겁게 사랑하는 교회, 그 사랑으로 서로의 상처와 아픔을 씻어주고 세워주는 교회, 새로운 가족들을 가슴에 품고 울고 기도해주고 함께 기뻐하고 삶을 나누어주는 교회, 서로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섬김으로, 은사를 가지고 섬김으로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교회를 세워서 지역과 시대를 섬기는 복된 교회가, 또 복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